아니, 이게 말이 돼? 난 탱크가 도착하려면 적어도 몇 년은 걸릴 줄 알았는데 사 개월 만에 와버리다니. 독일에서는 여전히 어떤 무기를 구입해야 하는지 의미 없는 토론만 이어지고 있어. 그런데 폴란드에서는 그 사이에 이미 결정을 내렸고 새 무기까지 와버렸구나. 한국인들의 속도는 정말 무서운 수준이다. 한국으로 인해 폴란드는 유럽에서 제대로 된 탱크를 갖춘 나라가 되었다. 지난 칠월 폴란드가 한국에게 주문한 무기가 도착하자 외국인들이 보여준 반응입니다. 폴란드 현지 시각으로 지난 육 일 폴란드 북부 그디니아 해군기지에는 이례적으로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이 직접 무기 인수 행사에 참석해 화제가 됐습니다. 폴란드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봐도 해외에서 무기를 수입한다고 대통령과 같은 군 통수권자가 직접 행사에 참석하는 일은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폴란드 대통령은 처음으로 직접 행사장에 찾아왔고 그 이유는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폴란드가 한국과 계약한 전차와 자주포가 폴란드에 도착하자 외신들은 일제히 이를 보도했고 특히 유럽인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이제 한국의 무기들이 세계에 수출되고 있는 건 그렇게 놀랄만한 일이 아닌데요. 폴란드인들과 더불어 외국인들이 이토록 놀란 이유는 바로 한국인들의 무서운 속도 때문이었습니다. 폴란드와 한국의 무기 수출 계약이 이루어진 지 약 사 개월 만에 무기가 도착했기 때문이죠. 지난 칠월 말 한국을 방문해 일 차 계약을 체결하고 지난 육 일 처음으로 케이 투 전차 열 대와 케이 나인 자주포 이십사 문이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세계 무기 시장에서 사 개월 만에 이렇게 무기를 보내준 경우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사례라고 합니다. 시국이 시국인 만큼 빠른 무기 수입이 시급한 폴란드 입장에서는 한국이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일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이번 무기 수입을 계기로 폴란드인들의 한국에 대한 인지도와 이미지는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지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폴란드처럼 무기 도입이 시급한 다른 유럽 국가의 국민들은 모두가 폴란드를 부러워하고 있죠. 사실 폴란드가 제일 먼저 무기 수입을 요청한 건 미국과 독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독일의 경우 인도까지 최소 몇 년은 걸릴 것으로 예상됐고 그 누구도 한국처럼 폴란드가 원하는 시기에 수준 높은 무기를 빠르게 공급해줄 수 있는 나라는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미 티비나 가전제품 그리고 스마트폰 등 한국인들이 만드는 제품에 대한 신뢰가 쌓여있기에 폴란드 국민들 역시 나라의 안위가 달려있는 무기 수입을 한국에서 한다는 것에 불만이 전혀 없었다고 하죠. 단 네 달 만에 전차와 자주포가 도착했다는 사실에 폴란드 국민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폴란드 대통령이 직접 무기 인도 행사장에 참여한 영상이 공개되자 폴란드인들은 이제 누구도 폴란드 군대를 얕잡아볼 수 없게 됐다. 이제 우리는 한국의 무기로 완전 무장하게 됐거든. 정말 고마워 한국. 항상 그렇듯이 한국인들의 서비스는 정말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구나. 당연히 물건들도 최고의 퀄리티를 지녔을 거라고 확신해. 한국과 폴란드가 손을 잡고 세계에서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을 다 무찌르자 등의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반응들을 보게 되면 단순히 무기를 빨리 보내서 좋아한다기보다는 이미 한국 무기 자체에 엄청난 신뢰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폴란드가 한국을 형제의 나라라고 부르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한국 역시 폴란드로의 무기 수출로 인해 지금처럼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많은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방산 수출은 일명 폴란드 대박에 힘입어 이번 달 말까지 이백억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 특유의 빠른 서비스와 품질을 믿는 폴란드는 올해만 해도 케이 투 전차 천 대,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칠십이 문, 천무로켓 이백팔십팔 문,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사십팔 대 등 무려 오십조가 넘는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 개월 만에 문제없이 무기를 납품하는 한국의 기술과 서비스를 직접 두 눈으로 보게 된 주변 유럽 국가들 역시 계속해서 한국 무기를 구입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한국의 방산시장 규모는 상상 이상으로 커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을 그저 아시아의 작은 나라이자 후진국이라 생각하며 우월주의를 가지고 있던 유럽인들의 태도도 이번 무기 수출을 계기로 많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한류 문화의 인기와 손흥민, 김민재 같은 스포츠 선수들로 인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많이 알려진 건 맞지만 아직도 유럽인들 사이에서는 아시아 국가보다 자신들이 무조건 선진국이고 잘 산다는 우월주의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전쟁으로 모든 영토가 폐허가 되고 미군이 쓰다 남은 무기로 하루하루를 버티던 나라가 불과 육십 년 만에 이제는 유럽을 대상으로 최첨단 무기들을 수출하고 있으니 유럽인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한국이라는 나라를 무시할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리고 유럽인들 사이에서 이번 폴란드 무기 수출로 인해 또다시 한국인들의 빠른 서비스가 재조명되고 있으며 도대체 한국인들의 정체는 무엇인지, 폴란드를 비롯해 유럽 국가들은 어떻게 하면 한국과 같은 서비스를 갖출 수 있는지에 대해 질문하는 외국인들의 댓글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빠른 관공서 서비스와 빠른 배달 등을 경험한 외국인들이 무기마저도 빠르게 배달하는 한국을 보고 진짜 이 나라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경악을 금치 못하는 것이죠. 관공서와 배달이야 그렇다 치고 이제는 하다하다 무기마저 사 개월 만에 보내버리니 말입니다. 과거에는 한국인들의 이와 같은 빨리빨리 문화가 외국인들 사이에서 성격이 너무 급하고 참을성이 없다고 부정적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한국에서 이 모든 걸 겪어본 외국인들은 이제 두 번 다시 그런 말을 못한다고 하죠. 이제는 한류를 뛰어넘어 무기 시장에서마저 한국이 이런 극찬을 받고 있다니 사실 아직 믿어지지 않기도 하는데요. 수많은 외신들이 한국의 방산시장은 이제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걸 보면 정말 세계 사 대 무기 강국으로 이름을 올리는 것도 머지않아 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폴란드 무기 수출 소식과 관련해 폴란드인들을 비롯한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한국하면 속도라지만 무기도 이렇게 빨리 만들어버린다고? 폴란드 대통령도 얼떨떨해하는 게 눈에 보인다. 나라의 모든 인프라와 더불어 무기 제조까지 이렇게 빨리 해버리면 십 년 뒤 한국은 또 얼마나 무섭게 성장할지 상상이 안 가. 심지어 원래의 납기 날짜보다 훨씬 빠르게 나타났으니 놀랄 수밖에요. 모든 면에서 일처리가 느린 유럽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아직도 한국 무기가 별로라고 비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정도로 신뢰를 받고 수입국들이 늘어나면 그만큼 데이터가 쌓이기에 한국 무기의 성능은 계속해서 향상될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충분히 훌륭한 수준이야. 제 말이 그 말입니다. 팔리고 있다는 건 결국 한국 방산산업의 능력이 입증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계속 돈을 벌게 되면 그 돈들이 다시 무기 개발에 사용되어 더 좋은 성능의 무기들이 나타나겠죠. 그리고 언젠가 한국은 무기 강국으로 이름을 올릴 거예요. 특수한 상황에 특수하게 진행된 수출이지. 원래였다면 폴란드가 한국을 찾지 않았을 테지만 이처럼 빠른 배송이 가능한 판매처는 한국뿐이었어. 하지만 이번 기회를 토대로 이제 확신을 얻었으니 계속해서 한국 무기를 이용하겠지. 한국이 이처럼 빠르게 배송한 건 다른 나라들에게 보여주기 위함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독보적으로 빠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것이죠. 근데 진짜 빨라도 너무 빨랐네요. 무기 수출이라는 게 매일 연기가 되고 계약 자체가 불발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은 그런 적이 전혀 없으니 더욱 신뢰받는 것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이 성장한 이유는 저렇게 속도도 빠른데 유지 보수까지 훌륭하다는 점이다. 휴전 국가라는 경험은 다른 건 몰라도 방위산업계에서는 엄청난 힘이 되지. 아마 한국인들은 무기 수리도 휴대폰 수리처럼 하루 만에 해줄지도 몰라. 아무래도 분단 국가인 한국의 무기는 실전에 최적화되어 있을 수밖에 없죠. 한국의 무기 산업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확실한 건 한국의 빠른 배송에 익숙해지면 다른 데서 절대 못 산다는 거야. 내가 한국에 살다가 미국에 돌아와서 가장 버티기 힘들었던 것이 느려터진 배송이었거든. 얼마나 놀랐으면 대통령이 한국까지 와서 환영을 하겠어. 폴란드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이었는데 사 개월 만에 탱크가 왔으니 기쁠 수밖에. 저런 속도를 보고도 다른 나라에서 가만히 있겠어? 한국의 무기산업은 앞으로 더욱 무서워질 거야. 한국은 육군 전력이 강하기 때문에 원래도 전차 같은 것들을 많이 양산했었고 이로 인해 빠르게 만들 수 있었죠. 폴란드에 보낸 전차는 원래 한국에서 쓰려고 만든 거라고 하던데 폴란드에 죽어도 한국의 전차는 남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금방 만들어버린다는 뜻이죠. 저런 걸 진정한 퀵 배송이라고 불러야 해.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한국에선 저 정도 배송 속도가 표준이지. 인정합니다. 전 아침에 물건을 시켰는데 퇴근하기 전에 물건이 배송되어 있는 것을 보고 한국인들의 속도가 어떤 건지 바로 이해했죠. 이상으로 폴란드 무기 수출과 관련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